안녕하세요. 국제개발협력 심화편을 읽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제3장 농촌개발의 3절 농촌개발 분야 국제개발협력 동향을 읽겠습니다. 심화편 교재 209쪽부터입니다. 1. 개발도상국 농업 농촌개발의 중요성. 농업의 발전은 극심한 빈곤을 종식하고 2050년 97억 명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전 세계의 인구를 먹여 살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이다. 농업 부문의 성장은 다른 산업에 비해 빈곤층의 소득 증대에 2배에서 4배 더 효과적으로 기여하며 전 세계 빈곤층 성인의 65%가 농업을 통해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 또한 농업은 경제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산업으로 2018년 전 세계 GDP의 4%를 차지했으며 일부 최빈 개발도상국에서는 GDP의 25% 이상을 차지하였다. 지난 50여 년간 전 세계 농지 면적은 12% 증가한 반면 관개 면적은 2배가 증가하였다. 한편 같은 기간에 농업기술의 발전으로 농업 생산량은 2.5배에서 3배가 증가했으며 특히 주곡작물에서 증가세가 뚜렷하였다. 그러나 2007에서 2008년과 2011년에 발생한 전 세계 애그플레이션에 이어 2019년부터 확산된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식량 안보에 관한 국제적 관심이 고조되었다. 특히 2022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으로 인해 곡물 가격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식량 문제는 국가와 국민의 생존을 위협할 정도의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었다. 특히 쌀, 옥수수, 대두 등의 곡물은 대부분 중요한 식량 작물이며 동시에 축산물 생산의 필수 투입 요소 사료이기 때문에 곡물 가격의 변동성 확대는 식량 안보의 불안으로 직결된다. 그 밖에도 외환이 부족한 개발도상국 입장에서는 곡물 가격의 변동성이 확대되면 무역 수지가 불안정해지고 일반 경제의 안정이나 성장에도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어 국제 곡물 가격의 변동성 완화를 위한 국제사회의 노력은 계속되고 있다. 농업 생산성의 꾸준한 증가로 1990년대 후반에 들어 세계 기아 인구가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새천년 개발 목표 Millennium Development Goals MDG와 지속가능 발전 목표 Sustainable Development Goals SDG를 통해 지속적으로 감세 추세에 있던 영양 결핍 유병률은 계속되는 기후변화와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의 확산, 분쟁 등으로 인해 식량 생산에 어려움을 겪게 되면서 다시 증가하고 있다.
빈곤 문제는 농촌 지역에서 더욱 심각하며 특히 소농과 농지를 소유하지 못한 농민, 그리고 그들 가족의 빈곤과 기아 문제가 가장 중요한 해결 과제이다. 따라서 소농의 생산성 증대와 수입을 지속 가능하게 증가시키는 방안을 마련해야 하며 이는 농식품에 대한 가치사슬 문제와 국가별 혹은 국가 간 식량 시스템 역량 강화에 대한 논의로 확대시켜 나가야 한다. 또한 환경적 측면에서의 지속가능성 제고는 단순한 환경의 보존에서 나아가 생산 기반으로서 자연자원을 의미하기도 한다. 이렇듯 최근에는 논의 대상을 개인이나 가정 단위의 식량안보 달성을 위한 식량 생산에 국한하지 않고 국가 수준, 글로벌 수준의 식량 시스템을 작동하기 위한 다면적 요인까지 다루고 있으며 이러한 논의가 SDG 내 여러 목표에 반영되었다. 1. SDG와 식량 시스템. 개발도상국 인구의 70% 이상은 농촌 지역에 거주하고 있다. 또한 절대 빈곤의 대다수는 개발도상국에 분포한다. 이것은 곧 개발도상국 농촌 지역이 발전하지 않고는 빈곤을 극복하기 어렵다는 것을 의미한다. 특히 식량 안보는 개발도상국이 빈곤을 극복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이다. 1996년 세계식량정상회의 World Food Summit WFS에서는 식량안보를 모든 국민이 언제든지 본인의 건강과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충분하고 안정적이며 영양가 있는 식품의 물리적 경제적으로 접근이 가능한 상태로 정의하였다. 식량안보는 충분한 양의 식량을 확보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식량에 대한 물리적 접근성을 높이고 불필요한 낭비를 줄이며 영양가 높은 식량을 충분하게 공급하는 차원의 문제라고 할 수 있다. 표 3-1에서는 식량안보를 식량의 가용성, 접근성, 안정성, 활용성으로 구분하여 각각의 측정 지표와 함께 설명하고 있다. 요거 표는 읽어보겠습니다. 식량안보의 정의와 측정 지표 표 3-1입니다. 구분, 식량의 가용성, food availability, 정의, 국내 생산 및 수입, 식량 원조 포함을 통한 적절한 품질과 공급량의 확충 여부를 의미함. 측정 지표는 평균 식품 에너지 공급량의 적절성, 평균 식량 생산 가치, 곡물, 구근류로부터 얻는 에너지 공급량의 비중, 평균 단백질 공급량, 평균 동물성 단백질 공급량.
다음은 식량 접근성입니다. F-Access. 정의는 고영양 식량 자원 획득을 위한 국가의 식량 자원에 대한 접근이 얼마만큼 수월한지를 평가하는 개념. 식량 자원의 독점적 생산뿐만 아니라 자원을 획득할 수 있는 권리까지 고려됨. 측정 지표는 총 도로 포장률, 도로 밀도, 철도 밀도, 1인당 GDP, 국내 식품 가격 지수, 영양 부족률, 빈곤층에서 식품 지출 비중, 식량 부족의 심각성, 식량 부적절률. 세 번째 구분은 식량의 안정성, Food Stability. 정의는 단순히 식량을 획득하지 못하는 상황 외에 생존의 문제에서 식량을 획득할 수 있는 일에 종사할 수 없는 상황의 위험 강도를 나타냄. 예, 강우가 불규칙하게 내리는 지역에서의 소농. 측정 지표는 곡물 수입 의존도, 관개 농경지 비율, 총상품 수출액 대비 식량 수입액, 정치 안정과 폭력, 테러의 부재, 국내 식량 가격 변동성, 1인당 식량 생산 변동률, 1인당 식량 공급 변동률. 마지막이 식량의 활용성입니다. Food Utilization. 정의는 적절한 영양소, 위생, 건강 측면에서 식량이 효율적으로 활용되는지를 의미함. 영양 결핍과 같이 개인이 특정 영양소를 이용할 수 없어 질병에 걸리는 경우도 활용성 측면에서는 심각한 문제로 인식됨. 측정 지표는 개선된 수자원 접근성, 개선된 위생시설 접근성, 식량 낭비에 영향을 받는 5세 미만 아동 비율, 발육이 부진한 5세 미만 아동 비율, 저체중인 5세 미만 아동 비율, 저체중인 성인 비율, 임산부 중 빈혈 발병률, 5세 미만 어린이 중 빈혈 발병률, 비타민 A 부족률, 요오드 부족률. 표 3-2는 SDG2의 세부 목표와 측정 지표를 나타내고 있다. 영양 결핍 유병률, 식량 불안정 지표, Food Insecurity Experience Scale, FIES, 5세 미만 아동의 발육 부진과 영양 불량 등의 지표를 통해 각 나라별 SDG2의 목표가 측정된다. 요것은 생략하겠습니다. SDG2 세부 목표와 측정 지표가 표 3-2에 기술되어 있습니다. 한편 표 3-3과 같이 식량 시스템은 SDG의 여러 목표와 연관이 있다. 농업은 빈곤과 기아의 극복 SDG 1, 2를 위해 자연자원 SDG 6, 13, 14, 15를 이용하여 식량을 생산 SDG 2, 12 하며 이 과정에서 경제적, 사회적 관점에서 발전 SDG 3, 4, 5, 7, 8에 기여한다.
표 3-3은 SDG와 농업 및 식량 시스템을 표로 제시해 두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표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SDG 1, 농업과 식량 시스템 연관 내용만 추려서 읽겠습니다. SDG 1, 전 세계 빈곤 인구의 80%가 농촌 지역에 거주하며 농업에 종사하고 있음. SDG 2, 전 세계적으로 충분한 식량이 공급되고 있지만 여전히 8억 명은 만성적인 영양 결핍 상태. SDG 3, 영양 불량은 전 세계에서 발생하는 질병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 40억 명은 미량 원소 결핍 또는 과체중을 겪고 있음. SDG 4, 영양 불량은 5세 미만 아동의 4분의 1의 학업 성취도 두뇌 발달에 영향을 줌. SDG 5, 여성은 농업 생산 활동의 43%를 차지함에도 불구하고 토지, 기술, 시장 등의 자원 접근성에서 차별받고 있음. SDG 6, 식량 시스템은 전 세계 담수의 70%를 이용하고 있음. SDG 7, 현대화된 식량 시스템은 전 세계 에너지의 30%를 소비하고 있으며 대부분 화석연료에 의존함. SDG 8, 농업은 전 세계 고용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며 이 중 60%가 개발도상국의 노동자임. SDG 9, 9억 명의 농촌 지역 주민은 농업에 종사하고 있으나 전기 접근성 없음. SDG 10, 10명 중 7명이 지난 30년간 건강한 식품에 대한 접근 불평등. SDG 11, 2030년까지 전 세계 인구의 60%가 도시 지역에 거주할 것으로 예상되며 소비시장의 변화, 토지와 자원의 이용에 대한 부담 증대. SDG 12, 전 세계 생산량의 약 3분의 1에 해당하는 13억 톤의 식량이 낭비되거나 소실되고 있음. SDG 13, 식량 시스템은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의 20에서 30%를 차지하며 기후변화로 인해 작물 생산성이 25% 이상 감소됨. SDG 14, 어류는 동물성 단백질 섭취의 17%를 차지하나 이 중 30%가 남획된 자원임. SDG 15, 농업은 산림 녹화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임. 2016년 기준 3천만 헥타르 이상으로 녹화가 진행 중. SDG 16, 8억 1,500만 명은 영양 부족 상태로서 식량 불안정성은 분쟁의 원인이자 결과가 되고 있음. SDG 17, 파트너십은 식량 시스템 전환의 결정적인 요소임. 2030년까지 민간 부분에서 매년 2조 3천억 달러가 투자될 계획임.
2. 농림수산 분야 주요 주체의 지원 현황 및 전략. 1. 식량농업기구 FAO. FAO는 농업 분야의 전문성을 지닌 국제기구로서 전 세계 식량 안보를 달성하고 인류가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에 충분하고 품질이 우수한 식품에 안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연구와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2022년 12월 기준 195개, 194개국 및 유럽연합이 회원국이 전 세계 130개국 이상에서 활동하고 있다. 표 3-4는 FAO의 중기 전략입니다. 2022에서 2031년 전략입니다. 전략 구분 4B로 구분이 되는데요. 1. 더 나은 생산, Better Production. 지역, 권역 및 글로벌 수준에서 효율적이고 포괄적인 식량 공급망을 통해 지속 가능한 생산과 소비 패턴을 보장하고 변화하는 기후 및 환경에서 탄력적이고 지속 가능한 농식품 시스템을 보장한다. 더 나은 영양, Better Nutrition. 기아 종식, 식량 안보 달성, 영양가 있는 식품 홍보 및 건강한 식단에 대한 접근성 증가를 포함한 모든 형태의 영양을 개선한다. 더 나은 환경, Better Environment. 육상 및 해양 생태계의 지속 가능한 사용을 보호, 복원 및 촉진하고 보다 효율적, 포괄적, 탄력적이며 지속 가능한 농식품 시스템을 통해 기후변화, 감소, 재사용, 재활용, 잔류 관리에 대응한다. 더 나은 삶, Better Life. 불평등, 도시농촌, 부자 빈국, 남성 여성을 줄여 포용적 경제성장을 촉진한다. FAO는 식량과 농업이 경제, 사회, 환경적으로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모든 사람, 특히 최빈곤층의 생활 수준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며 기아와 영양실조가 없는 세상을 만드는 것을 비전으로 하고 있다. 표 3-4에서 FAO는 중기 전략, 제가 조금 전에 읽었습니다. Strategic Framework 2022에서 2031의 핵심 전략인 4B를 소개하였습니다. 2. 세계식량계획 WFP, 세계식량계획 World Food Program WFP는 1961년에 설립된 농업 관련 유엔 산하기구로 세계에서 가장 큰 인도주의 기관이다. WFP는 전쟁과 내전, 자연재해 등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물론 일반 빈곤 지역을 대상으로 식량을 지원했으며 최근에는 일방적 식량 지원에서 농업 및 농촌 부문 개발 협력 등으로 그 지원 범위를 넓혀가고 있다.
WFP의 5가지 전략적 목표는 다음과 같다. 첫째, 긴급 상황에서 생명을 구조하고 생계를 지원한다. 둘째, 심각한 기아 발생을 막고 재해 대비 혹은 완화를 위해 투자한다. 셋째, 분쟁이나 재해가 발생한 직후 또는 복구 과정에서 생명을 지키고 상실된 생활터전을 복구한다. 넷째, 만성적 기아와 영양 부족을 줄인다. 다섯째, 해당 국가의 역량을 강화함으로써 수원국의 주인의식과 책임감을 높이는 전략과 현지 식량 구입을 통해 기아를 감소시킨다. 이러한 전략적 목표에 따라 WFP는 긴급 지원, 구호 및 재건 지원, 개발 지원과 특별 지원 등 4가지 범주의 사업을 추진한다. 첫째, 긴급 지원 사업으로 전쟁, 지진, 홍수 등 긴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긴급평가팀 등 유엔 산하기구의 협조를 받아 최선의 방법으로 최대한 신속하게 식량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지원한다. 식량 지원 방식에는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방법 외에도 다른 산업과 연계한 주민의 참여를 조건으로 한 지원 방법이 있다. 둘째, 구호 및 재건 지원 사업이다. 재난이 발생한 경우 긴급 지원은 임시적 대응책이고 재난으로 파괴된 기반시설, 생산시설 및 삶의 터전을 재건하여 주민들이 정상적인 생활로 복귀할 수 있는 후속 조치가 뒤따라야 한다. 예를 들어 홍수로 경작지가 침수되거나 유실되었을 경우 농경지를 재정비하여 농업 생산 활동을 지속하도록 지원해야 한다. 따라서 긴급 지원 사업 이후 구호 및 재건 지원 사업을 2년까지 추가로 실시할 수 있다. 셋째, 개발 지원 사업이 있다. WFP 사업 가운데 인도적 식량 지원 사업이 여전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최근 개발 지원 사업의 비중이 점차 증가하고 있다. 이 사업의 주된 목적은 빈곤 지역 주민이 빈곤의 악순환에서 벗어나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해 주는 것이다. 생산활동에 참여하기 위해 충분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도록 식량을 지원함은 물론 주택, 보건소, 학교와 같은 시설도 제공한다. 이 사업은 주로 농업 생산성이 낮은 농촌 지역, 자연재해가 상습적으로 발생하는 지역과 식량 부족 사태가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지역을 대상으로 한다. 넷째, 특별지원 사업은 긴급지원 혹은 구호 및 재건 지원 사업과 연계되어 이루어지며 식량 지원 사업의 기동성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사업이다. 주요 사업 대상은 물류시설과 인프라이다. 3. 국제농업개발기금 IFAD.
국제농업개발기금 International Fund for Agricultural Development IFAD는 유엔의 특별기구로서 1977년 설립된 국제금융기구이다. 세계식량회의 World Food Conference WFC에서 결정한 가장 중요한 합의점 중 하나는 식량 부족과 기아의 원인이 식량 생산 문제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빈곤이 농촌 지역에 집중되어 있는 구조적 문제 때문이라는 것이다. 세계 전체 빈곤 인구의 70% 이상이 농촌 지역에 거주하면서 대부분 농업에 종사하고 있다. 따라서 IFAD는 개발도상국 농촌 지역의 빈곤 극복에 집중하고 있다. 이를 위해 금융서비스, 마케팅, 기술 및 토지 등의 자연자원에 대한 농촌 빈곤층의 접근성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다. IFAD는 소농업 중심의 농촌개발이라는 비전을 제시하고 있다. 다시 말해 농촌개발에서 소규모 농업의 중요성을 강조하였다. IFAD의 지원 목표는 농촌 빈곤층의 식량 안보와 역량 개선, 소득 증대 및 회복 탄력성 강화이며 다음과 같은 6가지 세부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 첫째, 자연자원 파괴, 기후변화와 관련된 위험에 대한 환경의 지속가능성과 회복력을 증진시킨다. 둘째, 농촌 빈곤층에 혜택을 주고 가치사슬에서 민간 부문과 상호 윈윈할 수 있는 계약 체결을 장려하고 농민 조직을 강화함으로써 관련 위험에 대한 회복력을 높인다. 또한 새로운 시장 기회로부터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소규모 농가의 역량을 강화한다. 셋째, 소규모 농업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기술 개발을 촉진하고 농촌 빈곤층이 직면한 제약 요인을 찾아내며 이를 바탕으로 개발 우선순위를 정한다. 넷째, 농촌 빈곤층이 제공하는 포괄적 서비스, 보험, 예금, 융자, 송금, 전신 등을 포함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 금융기관의 역량을 강화한다. 다섯째, 교육과 기술개발, 직업훈련, 농업연구개발에서 비교 우위를 가진 파트너들, 공여주체, 비정부기구, 민간협력 서비스 제공자, 교육기관 등과 함께 농업 및 비농업 활동에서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청년층을 포함한 농촌 빈곤층의 역량을 강화한다. 여섯째, 농장과 지역사회 단위로 재생에너지 자원을 이용할 수 있는 기회를 잘 활용하고 마을 단위로 더욱 저렴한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 지역의 자원을 활용하는 저비용 기술 이용을 장려한다. 4. 세계은행 WB. 세계은행 월드뱅크는 양자, 다자 협력기구 가운데 가장 많은 국가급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으며 국제적 인지도가 높고 각 부문에서 전문성이 강하다.
또한 각국 주요 부처와 강한 유대관계를 유지하고 포괄적 분석과 연구를 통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있으며 자금 동원력이 뛰어나다. 세계은행은 중간 소득 수준의 신용이 있는 빈곤국의 빈곤 퇴치를 담당하는 국제부흥개발은행 International Bank for Reconstruction and Development IBRD, 최빈국을 주요 대상으로 하는 국제개발협회 International Development Association IDA와 개발도상국에서 민간 부문의 발전을 촉진하는 국제금융공사 International Finance Corporation IFC로 구성되어 있다. 세계은행에서 수원국의 발전 단계별 차별화된 지원 전략으로 접근하고 있다. 농업을 기반으로 하는 국가에 대해서는 농업 생산성 증대, 식량안보, 자생적 영농 시스템과 안전망을 통한 최저생계 보장에 치중하고 있고, 농업 부문에서 도시 부문으로 전환 과정에 있는 국가에 대해서는 이전 소득 중심의 지원에서 시장 시스템 개선, 생산성 향상, 농촌 비농업 부문 육성을 통한 소득 증대를 위한 지원으로 전략을 바꿔나가고 있으며, 도시와 농촌의 소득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농업 부문 지원에도 주력하고 있다. 어느 정도 도시화된 국가에 대해서는 대규모 농가의 빠른 성장과 빈곤층을 위한 안전망 구축을 지원하고 있다. 5. 미국 국제개발처 USAID 없어졌지요. 미국의 대외 원조를 전담하는 조직은 미국 국제개발처 United States Agency for International Development USAID로 기능국 9개, 실 5개, 지역국 5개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87개국의 사무소를 두고 있다. 2022년 기준입니다. 2025년 기준 없어졌습니다. 기능국은 농업을 담당하고 있는 보건 및 식량안보국을 비롯하여 인도적 지원, 분쟁 예방, 안정화, 민주주의 발전 및 혁신, 국제보건, 대외원조 등으로 구분된다. 없어졌지만 어떤 역할을 하였었는지를 참고하기 위해 읽도록 하겠습니다. USAID는 민간 부문, 글로벌 과학 및 연구단체, 공여기관, 개발도상국 정부, 시민사회가 참여하는 농업 분야 이니셔티브인 Feed the Future를 주도하고 있다. 2016년 세계식량안보법 Global Food Security Act of 2016 GFSA의 Feed the Future를 법률로 정하여 세계 기아 종식이라는 공동의 목표에 미국의 지속적인 지원과 행동 촉구를 명시하고 있고 이는 2023년까지 재승인된 상태이다. Food the Future는 아시아, 네팔, 방글라데시, 아프리카, 가나, 나이지리아, 니제르, 말리, 세네갈, 에티오피아, 우간다, 케냐, 중남미, 과테말라, 온두라스 등 12개국을 중점 지원하고 있다. 식량안보와 영양안보를 전략 목표로 하며 특히 아동, 청소년, 여성의 영양 개선 및 역량 강화에 중점을 두고 있다.
6. 일본 국제협력기구 지카. 일본 국제협력기구 Japan International Cooperation Agency 지카는 1974년 설립되어 일본의 무상원조를 전담해왔으며 2008년 일본의 유상원조 전담기구인 해외경제협력기금 Overseas Economic Cooperation Fund OECF와 통합됨으로써 일본의 유무상 원조를 총괄하는 기관이 되었다. 일본은 세계 5대 원조국으로 농림수산 분야의 지원 규모도 미국 다음으로 크다. 지카는 농업 분야에서 세 가지 개발 목표를 설정하였다. 첫째 목표는 지속가능한 농업 생산으로 수원국의 안정적인 농업 생산을 지원하기 위해 해당 국가 전체 농업 현황을 세밀히 파악하여 수요에 기반한 농업 정책을 수립하도록 한다. 이러한 정책을 바탕으로 추진 계획을 수립하여 농업 생산성 증대를 위한 지원을 한다. 주요 사업에는 관개시설 등의 농업 생산 기반시설 건립 및 보수, 농업 분야 연구와 기술 개발 강화, 농업기술 지도 확대, 농기계와 농기구 이용 개선, 농장 운영과 마케팅 개선 등이 포함된다. 둘째 목표는 안정적인 식량 공급이다. 식량 안보는 국가의 안정과 경제 발전의 기본 요건이기 때문에 지카는 수원국을 대상으로 식량 수급 관련 정책 수립은 물론 이에 필요한 농업 통계 시스템 구축을 지원한다. 그리고 식량의 효율적 배분을 위한 유통망 개선 관련 지원도 실시한다. 예를 들어 생산지와 소비지 간의 도로 건설, 도매시장 물류센터와 저장고 건립 및 이에 대한 관리와 운영 시스템 강화를 위한 지원 등이 포함된다. 셋째 목표는 농촌 지역의 활력 증진이다. 농촌 개발의 목적은 지역 혹은 국가 단위의 식량 안보 확보뿐만 아니라 농촌 지역사회의 경제 발전을 도모함은 물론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이기도 하다. 이를 위해서는 지역의 행정 역량 강화와 교육 의료 서비스 개선을 비롯하여 마을 도로 등의 농촌 인프라 구축과 안전한 식수 확보 등 다양한 분야의 개발이 필요하다. 따라서 지카는 지역 주민의 참여를 바탕으로 농촌 개발 계획 수립을 위한 지역 행정 기능을 지원하고 이들의 소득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사회 시스템 구축을 지원하며 주민들로 구성된 지역사회 조직과 협력한다.